大家好, 장흥석입니다. 오늘은 중국어 발음 중에서 제가 오랫동안 강단에 서서 발음을 가르쳐 왔는데요. 그 가운데서 잘 틀리는 발음들을 선별해서 그 발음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음 가운데서 잘 틀리는 발음은 다음과 같은데요. 자, 첫 번째 줄을 보시면 M, E, D, E, T, E 이렇게 있는데, 자, 이것 발음 한번 해보세요. 네, 무어, 뜨어, 트어. 네, 이렇게 해야 발음이 맞는데, 자, 이것을 메, 떼, 테, 뭐 이런 식으로 발음하시는 분도 계셨고요. 네, 그래서 이 발음을 으, 이렇게 붙여서 하셔야 되는데 잘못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 있는 거 이거는요, Z, I, C, I, S, I. 자, 이것은 G, C, C, 이런 식으로 잘못 읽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자, Z, C, S 뒤에 나오는 I는요, 으라고 발음하셔야 돼요. 그래서 Z, 츠, 스, 네, 이렇게 발음하시면 맞겠죠? 그 다음 세 번째 줄 Z, H, I, C, H, I, S, H, I, R, I. 자, 이건 이제 권설음 뒤에 I가 붙는 발음인데요. 자, 이것도 I를 E라고 발음하시면 안 되고 으로 발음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다 같이 한번 발음해 볼까요? 즈, 츠, 시, 르. 네, 잘하셨습니다. 你们念得非常好. 자, 다음 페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제가 보기에 가장 빈도수가 많이 틀리는 발음 중에 하나죠. OU. 자, 이것은 오, 오. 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맨 앞에 있는 O 발음이 약하게 들리면서, 자, 이것은 어우, 어우. 자, 이렇게 발음하는 게 정확합니다. 그런데 자, 이것을 영어의 O 발음으로 헷갈려서 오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오, 네, 오라고 발음하시면 발음이 틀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우, 어우 이렇게 발음하셔야 돼요. 그러면 옆에 있는 P, O, U, M, O, U는 포, 모, 네, 이렇게 발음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 B, E, N, P, E, N, M, E, N. 자, 이것은 pen, pen, man 뭐 이런 식으로 발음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자, 그렇게 발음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번, 펀, 먼, 네, 이렇게 발음하셔야겠죠. 번, 펀, 먼. 자, 그 다음 Z, C, S 뒤에 ENG가 붙으면, 네, 쩡, 청, 썽, 예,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죠. 쩡, 청, 썽. ENG를요, 엉, 예, 이렇게 발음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전에 발음 full 버전, 예, 동영상 찍을 때 한번 설명드렸는데요. 자, 이 발음이 성모 뒤에서 발음이 네 가지로, 예, 발음이 된다고 했는데, 두 번째 줄에 en 같은 경우에는 un, 예, eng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엉, 예, 어 이런 발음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갈게요. 자, J, I, Q, I, X, I. 자, 이것은 아까 Z, C, S와 다르게 I가 이 발음이 나는 건데 이걸 또 다시 으 발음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자, 이것은 어떻게 읽죠? 지, 치, 시. 자, 이것은 오늘은 왠지 삼겹살이 먹고 싶다. 왠지에서 이 지 이렇게 하면요, 입술이 옆으로 쫙 벌어지면서, 예, 김치 할 때처럼 이렇게 쫙 입이 벌리죠. 예, 그 모양 그대로 하셔서 지, 치, 시, 네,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줄 MIU. 자, 이것은 IU가 O가 지금 탈락된 발음이죠. 그러면 미오, 띠오, 니오, 리오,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미오, 띠오, 니오, 리오. 자, 그 다음 줄에 있는 거 BIAN은요. 비안, 피안, 미안, 네, 이런 식으로 많이 읽었습니다. 학생들이. 자, 성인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읽어야 정확하게 읽죠? 네, IAN은 EN 이렇게 읽으셔야 됩니다. BN, PN, 미엔. 네. 자, 이것도 아까 OU와 마찬가지로, 예, 빈도수가 좀 높은 것 중에 하나죠.
자, 그 다음 페이지 가겠습니다. 자, JIONG. 자, 이것은 이제 발음을 틀린다기보다 이것은 이제 다섯 개이다 보니까 읽는데 조금 더디게 틀리게 읽는 분들이 계셨어요. 자, JIONG는 지용, QIONG는 치용, XIONG는 시용, 예. 지용, 치용, 시용. 그 다음 DUI는요. 네, 이거는 UI가 원래 UEI인데 E가 생략된 거죠. 그래서 뚜이, 뚜이 이렇게 발음하시면 안 되고 어떻게 하신다고요? 뚜에이 이렇게 해야 되죠. 뚜에이, 투에이, 주에이. 네, 이를요 살짝 발음을 해 주셔야 유창하게 발음이 들립니다. 뚜에이, 투에이, 주에이. 자, DUI는 사성으로 발음하면 뚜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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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뚜이. 예, 맞습니까? 틀립니까? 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뚜에이, 부, 뚜에이. 자, 미안합니다. 뭐죠? 뚜에이, 부, 지. 아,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DUN, TUN, LUN. 자, 이것도 원래 E, D, U, E, N인데 E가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뚜안, 투안, 루안, 예, 이렇게 발음하셔야겠죠. 예, E가 있는 듯 없는 듯 약하게 뚜안, 투안, 루안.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이건 JU, QU, XU. 자, 이건 주, 추, 수, 뭐 이런 식으로 읽는데 원래 U 위에 점이 두 개 있는 발음이죠. 위, 이거. 입술 내놓고 입술 앞으로 쭉 내밀고 하는 발음. 그래서 이것은 G, 취, 쉬, G, 취, 쉬. 네, 이렇게 발음해야겠죠? 그럼 그 밑에 있는 거, 예, 세 줄도 마찬가지예요. 자, 쥐에, 취에, 쉬에. 그 다음 JUAN, 이것도 주안 이렇게 발음하시면 안 돼요. 자, 인천에 주안이 있지만 주안 이렇게 발음되죠. 주안. 자, 그게 아니라 U 위에 땡땡이가 원래 있던 건데 점 두 개가 생략돼서 주엔, 취엔, 쉬엔. 자, 이렇게 읽으셔야 맞죠? 그 다음 마지막 줄은 쥔, 쉰, 쉰. 네, 이렇게 읽으면 맞습니다. 쥔, 쉰, 쉰.
그 다음에 YU, YUE, YUAN, YUN. 자, 원래 점이 두 개 있는 발음들인데, 자, 단독으로 사용될 때는 이렇게 앞에 Y가 붙죠. 자, YU, 유, 유에, 유엔, 유인. 자, 이거는 이제 많이 틀리고 잘 발음을 못하는 발음들 중에 하나죠. 자, 입술을 쭉 내미시고요. 유, 유에, 유엔, 유인. 자, 위를 삼성으로 발음하시면 위, 비가 되죠. 비, 위. 자, 요 며칠 비가 좀 내리고 있는데 시야, 위, 시야, 위, 비가 내리다. 자, 그때 쓰는 발음입니다. 자, 요 위, 입술 내밀고 발음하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你们记住一下. 자, 여기까지 학생들이 잘 틀리는 발음 알아보았습니다. 大家辛苦了. 자, 오늘은 학생들이 발음 학습 가운데서 많이 틀리는, 잘 틀리는, 자주 틀리는 발음, 그 다음에 잘 발음하시지 못하는 발음들을 한번 선별해서 한번 학습을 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잘 살펴보고 학습하셔서 발음 가운데서 틀리는 게 없이 유창하게 잘 발음하시기 바랍니다. 자, 중국어 공부 참 재미있고 쉽습니다. 자, 얼마나 반복하셨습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再见.